어, 궁금해.
응,
그래서 내가 일부러 입으로 낸 거야. 먹으면서 낸 거 아니잖아.
응.
먹으면서
나 안 했잖아.
났어. 버릇이 돼서 노아도 모르게 난 거야. 그러니까 입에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적은 양을 넣어서 꼭꼭 씹어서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
아니, 크게 나면 점프 소리가 잘 안 날 수도 있잖아. 입에 넣어서.
아니야. 아빠는 다른 거는 괜찮은데 식사 예절을 꼭 잘 지켰으면 좋겠어.
응.
알았지?
<laughs>
어제 도은결, 어제 감사한 일은 뭐가 있었어?
어제 유치원에 간 거?
어제 유치원에 갔어? 오랜만에?
응, 아니?
그럼
응, 유치원에 간 거.
어땠어 유치원에서?
다른 친구들 본 거.
친구들 누가 제일 반가웠어?
없어.
다 별로 안 반가웠어?
뭐? 다 반가웠어.
그래? 그래서 뭐 하고 놀았어?
응, 다 반가워서 고를 수가 없어. 뭐?
뭐 하고 놀았어?
비밀.
비밀이야? 그래서 유치원에 가서 친구들을 만난 게 하나님한테 감사했어?
어.
잘했어. 노아는?
응. 계약한 거.
계약했어? 계약하는 거 싫어했었잖아.
근데 어젠 좋았어.
그래? 왜 어제는 왜 좋았어?
아빠 나 바나나 줘.
오글 쉬어서.
응?
오글 쉬어서.
교시여서 짧아서 좋았어?
바나나.
응. 아빠는 이제 출장 가잖아.
아니, 오늘?
어디로? 인도?
독일, 독일.
독일에 그거 뭐지? 메시 있는데.
그래?
메시 독일로 거기 이적 갔어.
아빠.
이적, 이적.
미국으로 가지 않았어? 독일이야? 음.
아빠, 메시랑 사진 찍고 와.
메시한테 이거에 쌓이면 아니야. 메시 이거 보면 싫어할 거야.
왜?
자기 아들이 아빠 아들이 김진호를 좋아하는 거죠.
음,
아니, 축구를 사랑해서 김준호가 달리는 거잖아.
맞아.
그래도 하나님보다 수정을 더.
근데 한국에 오면은 도시운 동결을 다 만날 수 있어?
응?
한국에 오면은 사람들이 한국에 온 사람들은 다 도시운 동결을 볼 수 있어?
응.
아니지. 아빠도 독일 간다고 메시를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아빠 일하는 데 근처에 없을 거야.
만약에 포르투갈 그 축구하는 데가 바로 그 옆에 있으면, 여기 딱 붙어 있으면,
그럼 볼 수도 있겠지.
그다음에 딱 옆을 돌리면 심판이 있는데 거기 아래를 보면 메시가.
아빠, 메시가 8월 29일인가 8월 30일인가 그때쯤에 대회하거든?
응, 응.
거기 독일이 아니라 근데 거긴 포르투갈 쪽이어가지고 아마 못 만날걸?
응? 나 포르투갈이라고 말하는데?
그러게. 아빠는 그 출장 가기 전에 일하던 거를 준비하러 갔는데 그게
아빠 나 안 해줄 거야? 출장 가기 전에?
그럼 준비하는 게 잘 되고 있어서 하나님한테 감사했어.
아, 우리 못했다. 아니, 우리 시작도 안 했잖아.
제 성경 집,
집,
아,
집,
집,
일, 주,
중.
중,
왜?
간장.
오늘 원래는 119편인데 119편이 성경에서 가장 긴
축제여서.
장이어서 그거는 금요일에 할 거야. 알았지?
왜 금요일에?
와우.
아빠 금요일 회사 가잖아. 안 가?
금요일에 비행기 타러 출장 가니까 아침에 하고 가면 돼. 자, 시편 120편.
와우.
응?
내가 고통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분께서 내게 대답하셨습니다. 힘들 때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하나님은 항상 우리한테 대답을 해주셔. 근데 바로 대답할 때도 있고 조금 있다 제가 대답할 때도 있고 늦게 대답할 때도 있는데 왜 그런 것 같아?
나쁜 질문은 아예 대답을 안 해.
아니, 하나님 항상 대답하셔.
지금 필요가 없으니까.
노엘에는?
나는 나쁜 질문을 약간
아니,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나쁜 질문을 하고 어떤
나쁜 말을
거짓말을 해서.
거짓말로 하나님한테 기도해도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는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노아 말대로 그 대답이 하나님 진짜 열심히 저한테 1,000만 원 주세요 이렇게 갑자기 기도한다고 하나님 주실까?
아니?
아니지.
주실 수도 있지.
주실 수도 있어. 그게 노아한테 필요하면.
너무 가난해가지고 지금 가정을 꾸리기도 어려워서 응. 병원에 아내가 병원 입원했는데 입원비를 낼 수가 없을 때 하나님 도와줄 수 있지.
맞아.
아니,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을 못해. 거기까지 갈 돈이 없어서. 그리고 또 차를 살 돈이 없고, 그리고 막 거기 들어갈 입장료 살 돈도 없어서.
그러면 하나님이 돈을 주시는 게 아니라 그 돈을 벌 수 있는 일이나 그 돈을 벌 수 있는 열심히 해서 벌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 주시는 거야.
근데 그걸 결혼하려면 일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대답이야. 아니?
응, 아빠 나 발 만져줘.
그렇게 하나님이 대답 항상 해주셔. 알았지?
음.
그게 근데 오래 걸릴 때도 있고 바로 대답해 줄 때도 있는 것뿐이야.
아예 대답을 안 해줄 수는 없어.
그럴 땐 없어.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1,000만 원을 주세요 하면 늦게라도 아니 안 돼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맞아. 맞아. 여호와여, 거짓말하는 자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소서. 거짓된 혀들로부터 나를 구해 주소서. 하나님이 너에게 무엇을 행하실 것 같으냐? 그 밖에 무엇을 더 하실 것 같으냐? 오 거짓된 혀여, 주가 너를 무사의 날카로운 화살로 벌하실 것이요 말라깽이 나무로 만든 불타는 숯불로 벌하실 것이다. 내가 메섹에 살고 있고 게달 사람의 동네에 살고 있으니 불행합니다. 이렇게 나쁜 사람들이 많은 사는 동네에 살고 있으니까 너무 속상해서 이런 기도를 하는 거야. 너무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내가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너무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나는 평화를 원하지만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합니다. 이렇게 아무리 친절하게 말해도 화내는 사람이 있으면은 친절하게 말하기 힘들겠지.
아빠
맞아.
말 조심해.
시계를 잘못 봐가지고 7시 55분이래.
응. 6시 59분인데.
아빠 그럼 완벽한 지각이지.
<laughs> 그래서 우리 오늘 우리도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지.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화나게 하거나 싸움을 걸까 안 걸까?
안 가.
아니.
그치. 평화를 사랑하니까. 우리 가족은 평화를 사랑하지 않아?
사랑해요.
맞아.
근데 경찰들은 평화를 사랑하잖아.
맞아.
근데 도둑들 잡으려고 때리잖아, 막.
때리지 않아.
막 수갑으로 채워. 그래서 발목도 채워.
왜냐 아빠 최근에 일본에서
그래서 발목을 파절했어.
응,
경찰들이?
한 남성 경찰이 도둑을 잡으려고 겁을 주려고 총을 꺼냈거든?
응, 응, 응.
근데 잘못 건드려가지고 총이 발사돼서 그 다음에 꾹
꼬닥했어?
안 되지 않아?
응. 조심해야 되는데 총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총을 운동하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자백했어. 실수로 줬다고.
응. 우리는 그런 실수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도록 기도하자.
다 먹었어.
오, 노엘이 진짜 다 먹었네. 그럼 오늘 노엘이 대표기도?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응.
오늘은 하나님이 다 주는 거입니다. 안 주는 것도 있지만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도 다 줍니다. 필요한 게 아닌 것도 언젠가 필요하게 되니까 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뭐.
아멘. 멋진 기도였어, 노엘아.
아빠, 아주 완벽한 지각이야.